아까 급히 방송이 조금 중단될 것 같은데 빨리.
그 약간 심한 이게 볼록하게 나오고 그게
자, 중단된 이유가요. 자, 뭐가 우리 현상이 생겨가지고 중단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레벨 칠까지 올려놓았고, 자, 퀘스트는 계속 계속 될 겁니다.
왔다 갔다 다니는 움직이니까 시켜가지고 이렇게 생기는 거야.
어?
그 큰 병원에서는 주사 한 대 맞고 약이 이랬는데 그 주사를 많이 맞는다.
자, 먼지덩이 여덟 개.
한 번밖에 안 맞는데 그래 이 주 약 먹었는데 그 약 먹어서 못 나아지는 거야.
먼지덩이 여덟 개 교환하셨습니다. 레벨업. 오케이. 아직 전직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거 뭐가 안 주나봐요.
조금 나아지고 나아지는 그래가지고 계속 한 이 주 이상 있었는데 너무 그래서 이제 대인이가 큰 병원에 한번 가보래가지고 서울대 병원 가서 예약을 했는데 어차피 엠알아이 찍고 이래 하려면 큰 병원에 간다 해놨는데 그거는 오월 중순 돼야 되는 거라.
이제 물두덩이 그거 여덟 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소비상인한테 그러니까 뭔가 여섯 개를 좀 구입해놓고.
예약은 지금 했는데 그래가지고 미영이가 막 그렇게 큰 꼭 서울대 병원에 안 가도 된다.
전 돈이 많습니다. 음. 돈이 많기 때문에 어 뭐
요즘 큰 병원이 많아가지고 여기도 가니까
쉽게 사냥할 수 있을 것 같군요.
어 그러니까 어깨 팔 허리 전문의 하는 데 요새 많이 있어. 그래가 손가락 해보니까 여기도 의사 있는데 큰 병원 여기 가봐라.
가로등의 전구, 가로등의 물, 물, 물병.
그때까지 어디 있어보고 이러더라고.
서브퀘스트도 은근 그 뭐지?
그래가 엠알아이 찍고 엑스레이하고 같이 찍으라 하더라고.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되게 그
다리가 그래 같이 찍고 그리고 그 사람은 팔 올리고 내리고 이러면은 영상을 계속 하고 하니까 그러면 주사를 오 일을 맞아봐.
서브퀘스트도 은근 되게 이거 뭐 돈을 되게 많이 줍니다.
사 일이나 오 일 맞으라 이거라. 그래 처음에 주사 그거는 한 번밖에 못 맞는데 그거는 뭐 무슨 약물이 돼가지고 그래 그거 주사 한번 흘리는데 맞으라 이거라.
아,
그래서 내가 일단 한번 있어 보고 그러면 내가 만약 그래 오늘
메이플 세계에도 가뭄인, 아, 가뭄 때, 어, 깜짝이야. 녀석들 놀랐잖아. 한 명만 오는 건 다행이다.
음, 그런데 주사를 겁도 나고 자꾸 주사 이걸 맞아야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좀 더 있어 보고 안 그래도 가려고. 그러고 그 매일 다니는 것도 지금 내가 시간도 그렇고 이래가지고 집 우리 집에서는 멀어. 지하철 타고 가야 되고 오는 거 가는데 시간이 멀어.
아, 잠깐만. 어, 미스, 미스.
수술은 수술 안 해도 된다 하더라고. 그럼 근데
아, 진짜, 진짜 빠르네. 제논 가지고는 이거 깨기 되게 힘든가 봐요.
지금은 서울대 병원 내가 생각할 때 안 가도 되긴 되겠어. 그 분야별로 전문의가 있으니까 여기 의사들 굉장히 많더라고. 괜찮겠지. 아이 그렇겠지 이제. 나 <laughs> 나는
미스가 나 왜 이렇게 잘 뜨지?
안 하고 이래 있을 줄 알았더만 일만 하면 되는 줄 알았다. 예. 중앙병원 사표를 낼 수가 없네 지금. 좀 더 해보고. <laughs> 괜찮아 네가 올래?
자, 됐어요. 퀘스트는 수락했고요. 아, 퀘스트 수락인데 완료했고요, 퀘스트는.
아, 자연이 그러더나. 아, 전화를 받나?
아, 진짜 공격력이 진짜 안 때려줘요.
아,
자, 가로등길, 그 문제의 가로등길로 왔습니다. 이 녀석들을 처리해야 되죠?
아, 거기 그 벚꽃 그거는 호텔이 그 있는데 그 주위에 벚꽃이 좋은 데라고 이름난 데라서 여기 와가지고 한 번도 못 갔는데 댕이가 거기 좋다 이러더라고.
메인 퀘스트가 음, 음,
이제 꽃 구경 한번 가, 벚꽃 구경 한번 가라고.
음, 자,
석촌호수 거기는 우리가 가봤는데 못해서 그래 그냥 우리 시간 오면 아 진짜 좋더라고.
잠깐만.
그 호텔 벚꽃이 완전 지내 못지않다 그러더라고. 생각할까?
자, 음, 일단 레벨업이 좀 관건인데요.
아니, 아, 자영은 이 주에 한 번씩 오니까 한 오월 십 일까지 하고 이제 다 하겠다대. 다음 주, 어, 다음 주에 좀 더 좀 쉬어라 이란다대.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레벨업을 해놔야지 뭔가 폭업으로 레벨업을 좀 많이 해놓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laughs> 자기도 뭐, 어, 근데 쉬고 있으면 뭐 또 다른 데 연락한다. 자기는 또 그런 생각이 있대. 그 일단은 이제 그만 쉬어라. 그렇게 했다. 오월 십 일쯤 되면
어, 안 돼.
그래.
아, 안 돼.
아이고, 이제 없어서 보낸다. 이제. 니는 괜찮나? 니는 뭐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카톡이 테러 당하고 있어요.
지민아 양치하고, 어.
자. 자, 어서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지민이
어, 지금이 기회야.
제약에서 삼신제약. 응, 응. 경산시가, 어, 회사가 어디 있는데?
어, 쟤들 진짜 세다.
음, 잘 됐네. 또 서울이고, 지 살던 데서도 그렇게 뭐 편안하겠네. 응, 음.
아, 렉이 좀 잘 먹는 것 같아요. 퀘스트 두 개는 완료했고, 퀘스트 두 개는 일단 완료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기다려와 돈 벌고 있으니까만. 아이고, 다행이다. 축하하네. 안 돼서 나도 걱정이더만은 내가 뭐 걱정해갖고 내가 잘 됐네.
어, 마을로 귀환합니다. 마을로 어서 귀환해 줍시다.
아이고, 어, 그래. 동이도 시집만 되면은 또 계속 뭐 걱정이나 가기라도 그럴 건데.
자,
어, 어, 그래.
와, 쟤네들 진짜 세던데?
아유, 잘 됐다.
쟤네들 처리하는 미션이요.
음, 음. 하나라도 걱정돼요.
자, 벨한테.
큰아들이니까 큰아들이니까 알겠지.
자,
걱정을 해야 되지. 그래도 어디라도 지내면 해라.
오케이.
그때 내가 어디 기술라도 좀 되라고 얘기하니까 뭐 안 한다 하던데.
레벨업. 어, 레벨업을 하였는데,
음.
잠시만요.
지하라서 어디 있노? 아이고, 어찌 간다고 그러던다더라고 아들이. 지하라서 간다, 알아서 한다, 안 돼.
네, 잠시,
그래갖고 일단 하고
네, 잠시만 기다리시죠, 시청자 여러분.
하다 보면 또 가도 뭐 어째 되겠지 뭐. 아유, 그래, 애썼다. 음, 그래, 고맙다, 전화줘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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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민아, 시간 봐. 니가 지금.
어, 근데 제가 이제 좀 뭔가 레벨 구하랬으니까 장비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장비 뭔가 맞춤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자, 장비 한번 새로운 거. 음, 뭔가 제가, 제가 낄 수 있는, 음, 어, 일단은 제가 좀 좋은 템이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크로노 커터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로노 커터 공격이 팔, 얘는 랩, 얘는 공격이 육. 자, 이거 큐브 아니야, 큐브는 말고 소비상인한테 귀한 주문서 세 개, 빨간 포션 네 개 구매해주겠습니다. 자, 저도 이제 실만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딱 몇 개 퀘스트만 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정도 빨리 쓰러뜨리고 빨리 갑시다.
야, 시간 다 됐네, 지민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메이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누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